빨리 분위기를 바꾸는 게 어, 제일 우선이었다 생각하고요. 어, 선수들이 분위기 잘 바꿔서 오늘 경기 또 재밌게 승리했던 것 같습니다. 이번 계기로 선수들 또 즐겁게 팬 여러분들한테 또 재밌는 경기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오늘 경기 내용 자체가 어, 좀 저희 플레이를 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이전 경기들과 다르게 좀 다른 모습을 보여서 더 좀 오늘 승리가 값진 것 같아요. 제가 잘해서라도 이기고 싶고 또 좀 팀에 도움이 되고 싶고 보탬이 많이 되고 싶었는데 제가 좀 많이 떨어지고 또 경기마다 좀 저의 그런 아쉬운 플레이들이 더 많이 나와가지고 좀 많이 미안했던 것 같아요.
멋진 리그 다음에 벌떡 일어나서 포인트까지 만드는 전광인.
앞으로 이렇게 한 경기 한 경기 나아가면서 저희 플레이를 만들어가고 이 전 경기와 다르게 좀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어, 끝까지 저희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